치열한 전투도 중요하지만
근데 펫 그런 거는 없어 보인다. 아니, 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거 펫 아니야? 날아다니는 거 펫 아니야? 펫, 이거 다 펫인 것 같은데?
경쟁을 즐기고 주마다 체력전에 참여해서
세력전에 사망 페널티가 없으면은 복구하는 것도 공짜인가? 이 납품하는 것도 꾸준히 해야 되겠다. 이거 능력치 올라가지고 보면은 PVP 명중 이런 게 올라가지고, 야, 이것도 근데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음. 이것도 내실에 다 관련이 되니까.
그리고 탈출 스킬들을 적절하게 활용함으로써 전투의
와, 근데 이 정도면 거의 그냥 PC 게임 아니야?
전략적인 재미를 느끼실 수 있도록 딜러들은 후방에서
근데 이건 뭐야, 옆에 이 게이지는? 궁금하다. 이거 뭘까?
데미지
그냥 스태미너인가? 스태미너도 따로 있나 보다.
버프를
아니, 이게 무슨 스킬을 쓰면은 자꾸 차네, 게이지가. 게이지가 차면은 뭔가 이런 걸 쓸 수 있는 건가?
약한 유저라도 진영 한 명 전투를 예시로 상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난 이게 제일 궁금했어, 아까 전에 보면서.
고투력의 유저 한 명과 여러 명의 약한 유저가 전투를 하게 될 때 약한 유저라도 진영을 갖춰서 후방을 노리면 최종 명중 확률과 데미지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대상을 기절시켰다면 기절한 대상에게 최종 명중률과 피해량이 추가로 커지기 때문에 전투력이 부족한 플레이어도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 협력 플레이를 한다면 전투력이 높은 유저와도 충분히 해볼 만한 전투가 될 것입니다.
근데 이것만 딱 봐도 용게임은 안 된다는 거잖아, 이게 게임이. 이게 CC기를 넣는 순간 데미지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용게임은 절대 안 되겠네.
진영을 갖춰서 후방을 노리면 최종 명중 확률과 피해가
이 캐리 과금러야. 이 한 명의 과금러고, 이 다른 사람들이 이제 소과금러라고 치면은 CC기 같은 거 넣으면은 무조건 용게임을 못하게 만들어놨네, 게임 자체가. 봐봐, CC기를 걸면은 갑자기 피가 훅 달아.
기절한 대상에게 기절시켰다면
이렇게 이제 엎어지면 CC가 이거 딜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러면 이러면은 만약에 이 사람 용이면은 그 기절 내성 이런 걸 좀 많이 올려야 되겠네. CC기 내성 같은 걸.
요다. 또
랭커는 약간 내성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되겠다. CC기 내성.
일정 확률로 거래 가능하고 또 채집을 통해서 재료를 얻어서 요리를 하면
음식을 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해야 되나? 상점에서 구매하는 방법도 나오겠지?
일정 확률로 거래 가능한 요리를 얻는데 파티 던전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야, 파티 던전은 무조건 해야 되겠다, 이거. 하나, 둘, 일단 여기서 나오는 거는 일반 등급이랑 영웅 등급이 따로 있네. 나눠져 있네. 던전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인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일반이랑 영웅이랑 이제 있나 보다. 속성 이런 거 보니까 이 속성에 따라 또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 게 있네. 와, 근데 이거 좀 복잡하겠다.
사냥을 통해 성장하고 상위 던전을 공략하여
이게 근데 길드 레이드야 이게? 개 많은데? 그냥 필드 보스인가? 파티가 근데 보면은 1파티 있고 2파티 있고 3파티 4파티, 파티가 엄청 많이 돼 있네. 약간 공대처럼? 이거는 되게, 되게 좋은 듯? 여기 세력이 있잖아. 아스달이랑 아고 이 무법은 거의 용병 느낌이고, 만약에 한쪽이 존나 강해 그러면 무법이 이제 다른 한쪽으로 가가지고 쟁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겠지. 근데 이런 식의 방식의 게임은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정치가 엄청 심하겠다 진짜로. 나는 무법에서 해야 되겠다. 난 무법에서 해야지. 무법이 존나 재밌을 것 같아.
무법 세력이나 부직업, 이용자가 개입해서 플레이의 재미를 느끼에 따라 등장하는 몬스터나 채집물
근데 게임 재밌어 보이긴 하다. 근데 이런 게 좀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이 따로 나올 것 같은데.
수 있습니다. 채집물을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기대를 하면 실망도 큰 법이라고? 그래서 뭔가 이게 다른 MMORPG보다는 조금 약간 다르게 나오는 것 같긴 해. 근데 뭔가 할 것도 되게 많고 콘텐츠를 많이 근데 해놓긴 해놨네. 한 캐릭으로 두 개의 클래스를 할 수 있네. 근데 이러면은 방어구도 새로 바꿔 껴야 되는 거 아니야? 무기는 원래 바꿔 껴야 되고. 스위칭하면서 사냥할 수 있네. 나는 궁수 할 건데 무조건 궁수다. 근데 도저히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없어. 근데 범위가 그래도 좀 넓어 보인다. 여러 개 잡긴 하는데. 근데 범위가 그래도 좀 넓어 보인다. 야, 이 정도면 그냥 바바리안인데? 바바리안이 휘린드 도는 느낌인데? 야, 근데 이거 필보스 하면 장난 아니겠다. 왜냐면은 필드 보스가 범위 공격하면은 범위가 장난 아니거든? 이거를 쟁하면서 먹는다는 거는 와, 이거 무조건 보스 들고 있으면은 되게 불리하겠네. 야, 이거 보스 끼고 먹는 게 좀 빡셀 것 같은데요. 이렇게만 봐도. 엄청난 인원 차이가 아니면은. 범위가 넓어 진짜 꽤. 그렇지 않아요? 범위 엄청 넓네. 막 이런 것도 있고. 야, 이거 걸리면은 또 이게 싹 죽겠는데? PVP 하면은 이 다 죽겠다 이거 그냥. 와, 근데 좀 재밌을 것 같긴 하다 근데.